오늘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고 마음의 고요를 되찾는 오 분 힐링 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스스로에게 집중하며 편안함과 평화를 느껴보세요. 준비되셨다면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조용한 곳에 편안히 앉거나 눕습니다. 허리는 곧게 펴고 어깨는 힘을 뺀 채 자연스럽게 내려놓습니다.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해 볼까요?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쉽니다. 한 번 더 깊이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자연스러운 호흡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의 긴장을 천천히 풀어봅니다. 머리와 이마에 남아있는 힘을 느껴보고 그 긴장을 놓아주세요. 어깨를 내려놓고 목과 등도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몸과 마음의 모든 긴장이 흘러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가슴과 복부, 손끝과 발끝까지 온전히 편안함이 스며듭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안전하고 평화로운 공간에 있습니다. 어떤 걱정도 필요 없습니다. 모든 생각은 흘러가게 두세요. 지금은 그저 여기에 머물러 보세요. 이제 당신의 마음을 따뜻한 빛으로 채워봅니다.
눈앞에 부드럽고 따뜻한 햇살이 떠오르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그 빛이 천천히 당신의 마음을 감싸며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웁니다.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 내 마음은 평온하고 내 삶은 조화롭다. 이 말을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 긍정적인 에너지가 몸에 가득 차고 숨을 내쉴 때 부정적인 감정이 모두 흘러나갑니다. 이제 천천히 현실로 돌아올 준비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깊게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손가락과 발가락을 천천히 움직이며 몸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눈을 뜰 준비가 되었다면 천천히 눈을 떠주세요. 오늘도 스스로를 돌보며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시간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이렇게 십 분만 자신에게 집중하면 더 큰 평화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힐링 콘텐츠를 함께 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